라면은 여기서, 불은 여기서 사용 못한다 그래서 여기 화덕 같은 데에서 지금 라면을 끓이고 얼음을 또 사왔어요. 시원하게 먹으려고. 아니 너무 오늘 햇빛이 장난이 아니어서 이렇게 입고 안에 너무 헐벗었네요. 김치 미리 뜯어놓고 지금 비 오면 망한 거예요. 아무것도 대비를 안 하고 왔어요. 저보고 관리하시는 분이 왜 이렇게 아무것도 대비를 안 하고 왔냐고. 하지만 대비 하나 한 거 있어요. 뭐, 뭐냐면 짠! 우리 조카가 탐내서 계시는 조카가 있어요. 이거 쓰고 돌아다녔어요. 비가 오면 일단 카메라랑, 카메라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요걸 딱 쓰면 돼요. 나는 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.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. 우리 조카가 가져간다는 거 말렸어요. 오, 요거 있습니다. 든든한. 어휴, 라면을 저기서밖에 못 끓인다 그래가지고 딱 요거 먼저 끓이고 제가 좋아하는 여기. 오, 오, 살았다. 구름소리 아니지? 어, 너무 무서워. 진짜 이렇게 이런 옷 아니 잘 안 입는데 오늘 딱 햇볕에 딱 입으려고 했는데 왜 하필. 여기 알함브라 전용잔인데 여기 되게 고급스러워가지고 일부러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요. 천에다가 고이 감싸가지고 다음에 맥주 먹을 때도 먹고 쏘맥도 먹고 사실 남은 거 조금 갖고 왔거든요. 요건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어. 세르자베스 알함브라 고...
얼마 전에 최초 수입된 거예요. 알함브라의 궁전이란 드라마 있었는데 몇 번 본 기억이 있어요. 캔 오백 밀리리터는 여기밖에 없어요. 한국밖에 없어요. 코리아. 지금 물을 아껴야 돼가지고 물을 조금밖에 안 했어요. 한 잔 마시고 짠. 어, 너무 고생했어요. 어, 목말랐어. 아니, 오기 전에는 더위를 되게 걱정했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해요. 한 시간에 소나기가 확 내린 것 같아요. 이거 안 불어도 될 것 같아요. 바람이 지금 불어주고 있어요. 저쪽에 텐트 하나가 있는데 텐트 쳐놓고 소나기가 오니까 도망쳤나 봐요. 잠시. 아직 안 오셨어요. 어디까지 가신 거지? 카페를 가셨나? 여기 저밖에 없. 시구역에 주인공은 나다. 이거 먹고 모자르면 또 하나 구해. 아, 지퍼 안 갖고 왔다. 아, 지퍼 갖고 오려고 그랬는데. 대박. 맥주, 아, 지퍼 사놨는데. 음, 지퍼. 난 알코올 프리, 난 알코올 프리. 근데 요거 통이 락앤락 통이에요. <laughs> 아니, 그 맥주 버킷이라고 해야 되나? 살려고 했는데요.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나가질 못해가지고 락앤락 통, 락앤락 너무 좋아요. 짠! 아, 지금 딱 이 날씨 딱 제가 바라던 이 맛이 어떠냐면 크리미하고 moisture하고 약간 그라나다에 있는 기분? Cheers!
아, 지포. 일부러 저 버너를 갖고 온 이유가 지포구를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. 아, 이런 멍청이. 힘들게 또 괜히 갖고 왔네요, 이거를, 버너를. 다시 기분 좋아져. 비가 안 오니까. 이번엔 홍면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. 어. 오메. 여기 제가 전세 낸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이렇게 폭우가 쏟아질 줄이야. 이게 폭우가 쏟아져도 와, 진짜 덥다. 괜찮죠? 문제 없습니다. 한 잔 더 하고. 어, 너무 춤을 춰가지고. 김치. 지금 이쪽 바로 앞에 텐텐이 아직 피신했다가 아직 안 돌아오셨어요. 아직까지도. 이 김치가 볶은 김치가 아닌데 왜 볶은 김치 맛이 나면서 되게 맛있어요. 그냥 김치 산 건데 희한하다. 어, 여기 너무 좋다. 매번 오지만 아우 벌 간지러워. 오늘이 제일 좋았어요. 요거 딱 마지막으로 먹고.
아! 진짜 폭우가 와가지고 정신이 없었어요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 어, 파리! 어, 오늘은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파리가 다 여기로 모였나봐요. 이게 원래 사람들이 많이 와야 파리도 분산되는데. 어머, <gasps> 왜는, 어머, 되게 겁이 없다. 안 도망가. 어머, 웬일이야. 어떡해. 아, 지포. 아, 지포 먹고 싶다. 맥주에는 지포인데, 그쵸? 진짜 바본 거 알아요? 이 갖고 온 거를 여기 넣어놨어야 되는데, 와, 바보. 지금 이거 진짜 제일 차가워요. 쏘맥 좀만 먹고. 어차피 편의점에 또 맥주 소주 있어요. 쏘맥을 조금만, 저는 거품을 싹 빠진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. 이거 조금만, 이만큼만. 어, 이거 차갑게 해놓을걸. 멍청이. 이거 넣고. 어, 사람들이 없으니까 비둘기야 뭐야? 왜 다 일로 날라오는 거야? 나밖에 없나 봐, 음식이. 쟤네가 뭔가 먹을 것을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는 느낌이에요. 아, 오늘 너무 기분 좋다. 내일도 휴가 낼걸. 왜 하루만 냈을까? 탕, 탕, 탕. 너의 죄를 사하노라. 탕, 탕. 어머, 어, 죄송합니다.
음, 언제 먹어도 이 거품이, 아, 거품이 더 부드러워졌어요. 어, 너무 좋아. 안녕, 저는 또 라이브를 한번 켜볼게요. 과연 배터리가 있을지. 배터리가 다 됐어. 라이브를 못했어. 아, 배터리.